안녕하세요. 새벽입니다. 오늘은 조용조용하게 육공 다이어리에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거를 꼭 써주고 싶은데 그 전에 사진을 뽑고 싶은데 너무 오랜만에 써서 아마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충전을 시켜놓고 왜 안 들어가냐? 아, 되고 있다. 학교에서 녹차 라떼를 사주셨는데 그 텀블러 그 위에 패킹? 고무 패킹? 그런 거를 안 가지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음료가 가방에 다 줄줄줄 새가지고 그 나중에 사진 뽑으면 있을 텐데 그 쿠션 사이사이에도 리필이랑 거기 케이스 사이에도 녹차 라떼가 다 들어가고 했는데 이번에 편지 쓰고 남은 거 한 장을 가방에 넣어놨는데 이것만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꼭 붙여주고 싶었어요. 요거 맞게 요 연두색이랑 요 토끼 핑크색 종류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요 떠매 중에서 한번 봐볼까요? 어울리는 게 있을지 뒤에 깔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를 요쪽에다가 붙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약간 그림체가 비슷한 것 같죠? 요건 메모지여서 통째로 이 그라데이션 중에서 무드가 안 어울리나? 요거? 저 사실 자꾸 너무 오랜만에 해서 감이 안 잡힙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 모양대로 한번 잘라볼까요?
이렇게 오려졌고요. 너무 어두운 걸 깔아버렸어. 우선 사진을 인화해 줘볼게요. 반대인가? 여기 맞다. 아마 모자이크가 되겠지만 이게 은근 엄청 느려요. 살짝 잘렸어. 이렇게 프린트를 완료했습니다. 서울의 봄 학교에서 보여줘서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추천드리는데 아마 영상 올라갈 때쯤에는 끝나 있겠죠? 그래서 지금 기준 107일이에요. 시간이 진짜 빠릅니다. 마침 얘가 토끼띠여가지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요거랑 댕근씨랑 같이 이거를 요걸로 저 얼마 전에 폐업왕 김 사장이라는 유튜브를 봤거든요. 스케리 벗 큐티 아세요? 저는 아는데요. 문구 작가님이셨는데 저도 그 인스 있거든요. 근데 폐업을 하셨다고 유튜브를 통해 소식을 들었습니다. 근데 되게 재밌으시고 그 게임 스트리밍 김레일 그 분이랑 같은 분이신데 아실란가? 저는 게임 스트리밍은 몰랐습니다. 최다 곰돌이 강아지. 그리고 이건 뭐지? 다리인가? 아, 이거 빼꼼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여기. 100일이었으니까 케이크 스티커도 붙여줄게요. 당근 케이크 먹고 싶다. 당근 케이크 아시는 분? 당근 케이크의 포인트는 당근 맛이 안 나는 거. 저 지금 나빌레라 2화 보면서 다꾸하고 있는데 재밌네요. 새로 나왔다고 추천해주길래 봤는데 거기에 송강이 나와요. 제가 송강 좋아하는 줄 알고 나빌레라? 거기에도 송강이 나왔는데 추천해줬더라고요. 이거는 여기만 오려서 붙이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영화평을 한번 남겨볼까요? 몰라, 일단 잘라. 되게 두껍네요, 떡매가.
글을 한번 써줘 볼게요. 엄청 잘 떼지네요. 이거 오려서 붙여줄 건데 줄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사이사이에 그린티 라떼가 낀 모습. 이렇게 하면 여기가 너무 애매하단 말이죠. 짠! 이거 꿀토마토 해줘서 이거 먹으면서 해볼게요. 토마토에 꿀 뿌리고 후추 조금 뿌려 먹으면 맛있어요. 약간 후추 중독자. 구도를 잡아보고 있는데요. 이거는 쓰다 남은 건데 뒷돼지 이렇게 붙여줄게요.
사진 어디 갔죠? 아, 여기 있다. 요거 테두리를 잘라줘 볼게요. 헉, 너무 많이 잘랐다. 재밌다고 표현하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명작입니다. 너무 울면서 봤어요. 근데 영화관 빌런이 있었는데 진짜 와, 저 진짜 영화관 빌런 콜렉터거든요. 되게 역대급입니다. 이렇게 이쪽 꾸몄고요. 간만에 별 5개짜리 영화였기 때문에
저는 캐러멜 안 나네.
붙여 붙여. 너무 슬프다. 저는 슬픈 영화류를 더 좋아합니다.
요 곰돌이를 잘라서 붙여볼게요. 목욕하는 거를 붙여줄게요. 요 친구가 적임자인 것 같아요. 요런 아이입니다. 여기에 붙여주고 짠! 이렇게 다꾸 완성했습니다. 영화 본 후기도 적고 저희 애기 조카 100일도 적고 뭐 저의 침수 사건도 있고 되게 말을 못했던 것 같은데 자막으로 부연 설명으로 잘 엮어보겠습니다. 이 가운데 영화 티켓으로 태그 넘기는 건 쇼츠로 풀어볼 생각입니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